근데 그 타일이 바닥면과 잘 부착이 되어 있지 않은 경우엔 추후에 빵처럼 부풀어 오를 수 있으니 바닥면과 타일이 잘 붙어 있을 경우에 유색 라이닝 시공이 가능하게 됩니다. 작업하실 때 스파이크 슈즈 신고 들어가시는 분들 계신데 바닥이 코팅되어 있어서 짱짱하지 않은 이상 self leveling 후나 콘크리트 바닥 위에 스파이크 슈즈를 신고 들어가면 구멍이 숭숭 뚫려서 추후에 기포가 일어날 수가 있으니까 굳이 스파이크 슈즈 신지 마시고 이미 작업해 놓은 곳 손이 닿지 않는 곳이 부자연스러우면 롤러에 봉을 연결하셔서 만져주시는 게 더 좋습니다. self leveling을 할 때도 그렇고 라이닝을 할 때도 마찬가지로 이미 작업한 부분을 다시 들어가는 것은 추천하지 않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유색 라이닝은 은폐력이 엄청 좋습니다. 기초 프라이머를 짱짱하게 발라놓으시고 에폭시 희석제도 충분히 놓고 작업을 하신다면 큰 문제 없이 작업을 마무리하실 수 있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깔끔하게 마무리가 됐네요. 다음 현장으로 넘어가시죠. 다음 현장은 유색 라이닝에 포인트를 주어서 한국인들이 좋아하는 비앙코 스타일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Wanna be gangster tryna play hard.